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중국사 산책 출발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후한의 초대 황제 광무제 유수가 왕망의 신나라를 타도하고 후한을 세워 한나라를 부흥시키는 과정, 특히 3,000명으로 100만 대군을 물리쳤다는 곤양의 싸움을 중심으로 그와 관련된 일화를 따라 걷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광무제 유수가 한나라 황족의 일원이라 하지만 직접적인 계통과는 아주 먼 방계에 속한 사이였습니다. 유수의 시조라고 알려진 장사왕 유발은 전한의 6대 황제였던 경제의 아들입니다. 경제의 아들이니까 무제 유철과는 형제간이 되는 것이지요. 경제의 14 아들 중에서 11번째 아들인 유철이 무제가 되었으며 나머지 13명의 황자는 제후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장사왕이 된 유발은 7번째 아들이었는데 그가 봉지로 받은 장사국은 오늘날 호남성의 장사시 일대에 해당하며 당시에는 매우 가난한 지방이었습니다. 가장 총애를 받지 못했던 여성, 당이가 낳았기 때문에 유발은 가장 가난한 지방의 제후왕인 장사왕이 된 것이지요. 원래 장사왕 유발의 어머니 당이는 경제를 모시던 정희라는 후궁의 시녀였습니다. 정희는 노왕 유여, 장도왕 유비, 교서왕 유단 등을 낳아 경제로부터 총애를 많이 받은 여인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경제가 정희의 처소에 들렀는데 때마침 정희는 생리기간이었기 때문에 시녀인 당이가 대역으로 경제를 모시는 바람에 장사왕 유발을 낳은 것입니다. 이 장사왕 유발의 5대 손인 유수가 멸망한 한나라 왕조를 부활시키는 것이지요. 유수는 어렸을 때부터 몹시 신중하고 차분한 성격이었으며 높은 코에 이마 중앙에 뼈가 두둑한 융준일각이라 불리는 귀한 사람의 관상이었다고 합니다. 유수는 소년 시절 벼슬을 한다면 집금호, 아내를 얻는다면 음여화라고 자신의 희망을 이야기하고 다녔다고 하지요. 집금호란 황제의 경호와 수도의 치안을 담당하는 책임자로서 사람들이 위압감을 느끼도록 항시 위엄 있고 화려한 옷차림을 갖추었으며 순찰 시에는 많은 기마병을 거느리고 위풍당당하게 이동하였습니다. 젊은 시절의 유수는 그 화려하고 위풍당당한 모습이 무척이나 부러웠던 모양이었습니다. 음여화는 당시 남양군 신야현의 호족, 음씨의 딸로 절세 미녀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젊은 시절의 유수는 화려한 관직에 오르고 미인을 아내로 맞이하기를 꿈꾸는 일반 청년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후에 유수는 그의 소원대로 절세의 미녀 음여화를 아내로 맞이할 수 있었고 집금호의 자리를 훨씬 뛰어넘는 황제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뒷이야기이지만 유수는 천하를 평정하고 음여화를 황후로 맞아들여 광렬왕후로 봉해진 그녀와의 사이에 4명의 아들을 두었지요.
왕망이 야금야금 야욕을 실현하여 망해가던 한왕조를 찬탈한 것까지는 좋았으나 오래전인 주왕조의 정치와 제도를 이상으로 삼아 현실과 민심을 도외시한 정책을 조령모계식으로 펴나가자 전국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호족들로부터도 저항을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더구나 이를 기회로 여긴 흉노, 서강, 고구려 등 주변 국가들의 도전도 더욱 거세어지었지요. 서기 14년 낭야에서 정미군이라는 거대한 반란군이 봉기하였습니다. 여모라는 노파가 현령에게 살해된 아들의 복수를 위해 사재를 털어 수천의 무리를 모아 일으킨 반란이었습니다. 여모는 현령을 죽인 뒤에 죽었는데 일단 모여든 무리는 가혹한 법과 무거운 조세를 이유로 해산하지 않은 채 4년 후 동양 사람인 번종이 일으킨 봉기군에 합류해 거대한 세력을 이루었습니다. 이들은 자기 편을 쉽게 알아보도록 눈썹을 붉게 칠해 정미군이라고 불렸지요. 정미군을 토벌하러 투입된 관군, 태사군과 경시군은 민가를 약탈해 군량 조달을 하는 등 횡포를 부려 민심을 잃은 백성들로부터 차라리 정미군을 도와줄지언정 태사군과 경시군은 도와주지 말라는 야유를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같은 시기에 호북에서도 왕광과 왕봉이 빈민들을 모아 농림산을 거점으로 반란을 일으키자 오만의 봉기군이 집결하였지요. 이들은 스스로를 농림병이라 칭하였습니다. 이후 농림이란 말은 세상을 등진 호걸이 은거한 도적의 소굴 또는 그 도둑을 일컫게 되었습니다. 서기 22년 겨울 유수의 형 유연도 봉기하였지요. 처음에는 생각처럼 병사가 잘 모이지 않았지만 신중한 성격의 평판도 좋던 동생 유수가 합류하자 유수의 판단을 믿고 반란군에 참여하는 사람이 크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유연과 유수가 일으킨 반란군은 용릉군이라 칭했으며 이후 왕광의 농림군에 합류하게 됩니다. 타고 다닐 말도 없을 정도로 가난했던 유수는 농림군에 합류한 뒤부터는 관군으로부터 노획한 말을 타고 부대를 지휘할 수 있었다고 하지요. 농림군은 남양을 거점으로 하는 신시군과 남군을 거점으로 하는 하강군으로 나뉘었지만 유연의 용릉군과 연합한 신시군이 나중에 하강군을 흡수하였습니다. 유연이 육양에서 관군을 격파한 후 농림군의 부장들은 새로운 황제를 옹립하여 반란군의 체제를 갖추어 나갈 것을 논의했지요. 가장 유력한 대상은 유연이었으며 남양의 호족을 중심으로 그를 옹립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으나 유능한 인물을 옹립하면 자신들의 세력이 약화될 것을 우려한 다른 반란군 세력의 부장들은 이를 반대하고 평범한 인물로 만만히 여겨지던 유연을 옹립하여 경시제라 칭하였습니다.
서기 23년 여름, 왕망은 왕흡의 지휘 아래 농림군을 토벌하기 위해 100만 명이라는 대군을 출진시켰으나 이는 허세였을 뿐 전투병은 42만 명에 불과했으며 나머지 병력은 병참과 수송 등 지원부대였습니다. 왕망은 물론 왕흡도 군사 지식이나 경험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칭타칭의 병법 63파의 도사들을 동행시켰으며 호랑이나 코끼리 등의 맹수를 거느리는 등 위세가 대단하였다고 합니다. 반란군의 장수들은 왕망군의 이와 같은 기세를 보고 모두 놀라 곤양성으로 도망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왕망군이 병법 63파의 도사들을 총동원한 것은 전투를 치루어 본 경험이 없음을 그대로 드러낸 것이었지요. 왕망은 병법 각각의 장단점과 병법이 적용될 상대나 상황, 지형 등을 가리지 않고 일단 동원해놓고 본 것입니다. 실제 전투 상황에서 이 63파 각각의 도사들이 서로 자기의 병법을 적용하기 위해 입씨름을 벌일 것이니 어느 겨를에 실전에 써먹을 수 있겠습니까? 또 말이 100만 대군이라고 했지만 실제 전투병력은 40만 명이었으며 전투병력에 대한 군량 보급이 엉망이었던 것은 물론 무엇보다도 지휘계통이 전혀 서있지 않았던 오합지졸에 불과하였던 것입니다. 아무튼 왕흡이 거느린 왕망의 100만 대군은 우선 유수가 굳게 지키고 있던 곤양성에 다다랐습니다. 왕망의 대군을 맞이한 유수는 이 병력만으로는 성을 지킬 수 없다고 판단하고 왕봉에게 9,000명의 군사를 주어 곤양성을 굳게 지키게 하고 자신은 원군을 모집하기 위하여 겨우 13명의 말탄 군사만을 거느리고 급히 남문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서기 23년 6월 왕망의 대군은 왕흡의 지휘 아래 곤양성을 수십 겹으로 포위하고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화살이 비오듯 쏟아져 성 안에 있던 병사와 주민들은 덧문짝을 등에 지고 이동해야만 할 정도였습니다. 충차가 마구 성벽을 때려 성벽 군데군데가 패이면서 함락 직전의 위기를 맞았지요. 이 절체절명의 시기에 유수가 3,000명의 원군을 거느리고 나타나 적의 본진에 돌격해 들어가 대승을 거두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왕망의 40만 대군이 유수에게 대패한 원인은 왕망군의 작전 미숙에 있었지요. 앞에서 언급한 대로 왕망군에는 무려 63파나 되는 병법가들이 있었기 때문에 각양각색의 의견이 서로 대립했던 것입니다. 특히 한 무리는 곤양성을 함락시켜봤자 대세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으니 이곳을 놓아두고 경시제가 머물고 있는 완성을 먼저 점령하는 것이 상책이라고 주장을 했지요. 이를 반대하는 무리는 일단 곤양성 포위에 나섰음에도 이를 함락시키지 못한다면 황제로부터 문책당할 것은 물론 관군의 채통이 서지 않을 것이라며 계속 공격할 것을 주장했지요. 작전회의에서 결론이 내려지지 않자 결국 총사령관 왕흡의 주장대로 곤양성을 공격하기로 결정하였으나 공성 방법에 있어서도 의견이 분분하였던 것이니 제대로 공격다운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반면에 유수는 신중한 성격의 소유자로 평판이 나 있었으나 사실 모든 일에 신중을 기하다가도 일단 결단을 내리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거침없이 밀고 나가는 과단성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3,000명 군대의 선두에 서서 포위군을 급습하는 유수를 보고 성 안에 있던 왕봉과 그의 병사들은 신중한 성격의 유수가 선두에 서서 돌격하는 것을 보니 성 밖에서 모은 많은 원병이 뒤따라 공격할 것임이 틀림없다고 생각하여 용기 백배 성문을 열어젖히고 출격하였습니다. 왕흡이 지휘하는 관군은 40만 대군이었으나 성문을 열고 나온 만여기의 경시군에게 일거에 본진을 유린당하고 패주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때마침 폭풍우까지 몰아닥쳐 하천이 범람하는 바람에 익사한 병사의 수만도 10,000명이 넘는 참패를 거두었습니다. 이것이 소수의 병력으로 다수의 병력을 무찌른 싸움 가운데 하나로 알려진 유명한 곤양의 싸움이었습니다. 곤양의 싸움은 천하의 대세를 가름하는 운명의 일전이었지요. 양다리를 걸치고 천하의 형세를 관망하던 사람들은 왕망의 대군이 종이호랑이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각지에서는 왕망 정권에 저항하는 움직임이 더욱 활발해졌지요. 왕망 정권의 더 큰 문제는 떼를 지어 고향으로 도망친 왕망 조정군의 패잔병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입을 통하여 왕망군이 대패했다는 소식이 전국적으로 퍼지니 결과적으로 그들은 반란군 진영의 선전대와 같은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곤양성에서의 승리 후 유수의 형 유연도 완성을 지켜내었으니 이 두 싸움을 계기로 유연, 유수 형제의 명성이 천하에 알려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편 그들의 명성이 높아지는 것을 경계한 경시제는 즉각 두 사람에 대한 견제에 나서 유수의 형 유연이 죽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앞서 유연의 한 부하가 경시제의 즉위에 반대했던 적이 있었는데 경시제는 그 유연의 부하에게 벼슬을 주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경시제가 주는 벼슬을 사양했던 모양입니다. 그러자 경시제는 그가 자신의 즉위에 반대했던 일을 트집잡아 그를 반역죄로 몰아 죽이려 했고, 유연이 이 부하를 감싸자 경시제는 이를 트집잡아 유연을 죽이고만 것이었지요. 유수가 곤양성에 머무르고 있는 시간에 일어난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벌어지자 유수는 완성으로 경시제를 찾아와 형의 결례를 사과하고 형을 위해 상복도 입지 않았으며 조문하러 온 사람들에게도 사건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는 등 경시제의 경계를 누그러뜨리는 한편 자신도 재앙에 휘말리는 일이 없게 하려 애썼습니다. 먼 앞을 내다보고 순간의 모욕을 참으며 복수의 칼날을 몰래 간 것이지요.
곤양과 완성에서의 승리로 그때까지 상황을 관망하던 호족들이 차례차례 경시제에 합류하자 단기간에 큰 세력으로 성장한 경시제의 군대는 낙양과 장안을 함락시키고 낙양을 도읍으로 정해 이곳으로 천도하였지요. 그러나 유수는 경시제와 그 측근들로부터 위험인물로 지목되어 전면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왕망 정권이 장악하고 있던 하북지방을 평정할 마땅한 장수가 없었기 때문에 유수가 이곳으로 부임을 명받으면서 경시제 정권의 감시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23년 겨울, 유수는 하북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유수의 고난이 시작됩니다. 유수가 하북을 향해 북상할 무렵 한단에서 왕랑이라는 자가 전한 성제에 숨겨진 자손이라 칭하는 유림이란 자를 내세워 거병하면서 유수의 목에 상금을 걸고 유수를 찾아 나섰다고 합니다. 유수는 이들을 피해 등우, 왕패, 풍이 등 가까운 부하들만을 거느리고 하북 일대를 떠돌게 됩니다. 이 고난의 행군에 맹추위까지 겹쳐 풍이가 가까스로 땔감을 모으고 등우가 불을 지펴 콩죽이나 보리밥으로 추위와 굶주림을 겨우 견딜 정도였다고 하지요. 이처럼 한때 고난이 있기는 하였으나 이르는 곳마다 여러 호족이 유수의 진영에 가담했는데 이들은 이후 운대 28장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한편 유수는 자기를 잡으려고 쫓던 왕랑의 부하로 10만여 명의 병사를 거느리고 있던 진정왕 유양에게 공작을 펼쳐 유양의 여동생이 호족 곽창에게 시집가서 낳은 딸, 즉 유양의 조카인 곽성통을 부인으로 맞아들여 유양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데 성공합니다. 곽성통은 후에 곽황후가 되어 5명의 아들을 두었지만 이후 광무제의 총애를 잃고 폐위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와 그녀의 가족 모두 계속 존경을 받고 영화를 누렸다고 하지요. 아무튼 이렇게 왕랑과 대치하던 중에 북방 유목민족 오환의 정예 돌격기병을 거느린 어양과 상곡이 유수의 진영에 합류함으로써 기세가 더해진 유수군은 왕랑군을 격파하고 이듬해 여름에 한단을 함락시켰습니다. 왕랑은 도주하였으나 잡혀 죽었지요. 한편 이렇게 커버린 유수의 세력을 두려워한 경시제는 유수를 소왕으로 봉하여 군대의 해산을 명하고 장안으로 불러들이는 속임수를 썼지만 이를 간파한 유수는 하북의 평정이 끝나지 않았다는 이유를 들어 이를 거부하고 자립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 뒤 동마군이라는 큰 세력의 군대를 손에 넣은 유수는 수십만을 넘는 병력을 거느린 세력으로 성장했습니다. 서기 25년 하북의 실력자가 된 유수는 부하들로부터 황제로 즉위하라는 상주를 받았지요. 유주의 싸움에서 이겨 개선하는 도중에 두 번이나 사양하다가 세 번째 요청에 생각해보겠다고 대답하고 네 번째 요청에 즉위를 수락하여 6월에 즉위하고 연호를 건물하였으니 한나라의 정통성을 이은 왕조임을 표방한 후한 왕조가 탄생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천하가 통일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겨우 명맥을 유지하고 있던 경시제 정권과 정미군에게도 최후의 날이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지요. 서기 25년 유분자가 지휘하는 정미군의 무리는 서쪽으로 진군하여 항복한 경시제를 살해하고 장안성을 점령했지요. 하지만 정미군은 장안성 및 그 주변을 약탈하다 식량이 떨어지자 광무제의 군대에게 전투 없이 항복해와 광무제는 한시름을 덜어낼 수 있었지요. 그 밖에도 농서의 외효, 촉의 공손술 등 여러 세력이 할거하면서 저마다 천하제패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세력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중 몇몇은 스스로 황제라고 일컬을 정도로 세력이 컸지요. 광무제는 이들을 하나씩 토벌했으나 농서와 촉만 아직 복속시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광무제는 건무 6년에 산동을 평정하고 건무 9년에는 농서 지방 공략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세력이 약했던 농서의 외효는 광무제와 공손술 간에서 양다리를 걸쳐 명맥을 유지하려 했으나 실패하고 병을 앓다 죽은 외효의 뒤를 이은 아들 외순이 건무 10년에 광무제에게 항복함으로써 마침내 농서도 후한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농서가 평정되기 전 광무제는 농서를 공략하고 있는 장팽에게 농서를 공략한 다음 즉시 촉을 평정하라고 지시하는 서신을 보냈는데 거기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들어있었으며 유명한 고사성어가 탄생하는 배경이 되지요.
두 성이 함락되거든 곧 군사를 거느리고 남쪽으로 들어가 촉나라 오랑캐를 쳐라. 사람들은 만족할 줄 모르는 것을 미워한다지만 이제 농을 얻게 되니 촉을 바라게 되는구나. 매번 군사를 출동시킬 때마다 내 머리가 휘어진다.
여기서 농서지방을 얻고 다시 촉을 탐낸다. 즉 끝이 없는 인간의 욕심을 비유하는 성어인 등농망촉이란 성어가 유래하게 된 것입니다. 머지않아 농서를 평정한 광무제 유수는 대사마 오안을 장수로 삼아 앞서 농서를 평정했던 장팽의 부대와 합류하여 촉의 지방 정권인 공손술을 토벌하도록 했지요. 장팽은 공손술이 보낸 자객에게 암살을 당하고 말았지만 이어서 건무 12년 대사마 오안이 촉으로 진격해 들어가 장팽의 부대와 합류하여 성도를 함락시키고 공손술을 주살했습니다. 이로써 천하는 모두 평정된 것이었습니다. 광무제는 낙양을 첫 도읍으로 정하고 고조의 사당을 세워 자신이 후한왕조를 창업한 것이 한나라 왕조의 부흥이라는 사실을 선언했습니다. 이어서 광무제는 장안을 함락시킨 뒤에도 황폐한 장안으로 천도하지 않고 낙양을 그대로 도성으로 유지했습니다.
또한 천하평정을 전후해 모든 노비를 해방하고 죄인들을 석방했습니다. 조세를 가볍게 줄였으며 병사를 귀향시키고 수리사업을 일으키는 등의 정책을 통해 왕조의 기초가 되는 백성의 생활안정을 도모하는 한편 통치기구를 정비하고 지배체제를 확립했습니다. 56년에 연호를 중원으로 바꾸고 봉선을 행했으며 그 이듬해 2월에 낙양의 남궁에서 63세로 사망하였습니다. 그는 뼈와 살을 깎는 노력으로 천하를 평정하고 다스렸습니다. 28세에 군사를 일으켜 31세 때 황제의 자리에 올랐으며 연호는 건무, 중원 등 2회에 걸쳐 개원하였습니다. 황태자가 그 뒤를 이어 즉위하니 그가 명제입니다. 광무제는 뇌물죄만은 절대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이름난 학자, 대사도 구양읍이 뇌물을 받은 죄로 하옥된 일이 있었습니다. 소문을 들은 수천 명의 제자들이 궁궐문으로 몰려와 구명집회를 열었으나 광무제는 끝내 이를 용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광무제에게는 이런 일화도 있습니다. 광무제가 끔찍이 아끼는 신하 가운데 송홍을 비롯하여 신중하고 근우한 인물들이 많았습니다. 광무제의 누이에 호양공주라는 미망인이 있었는데 그녀는 은근히 송홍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호양공주는 송홍의 위풍당당한 용모와 덕이 넘치는 기품은 감히 다른 사람들이 따르지 못할 것이라고 광무제에게 말하며 송홍을 향한 흠모의 마음을 은근히 광무제에게 털어놓았지요. 광무제는 이와 같은 누이의 심정을 알아차리고 송홍에게 넌지시 이야기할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송홍이 입궐하여 광무제를 아련하자 광무제는 병풍 뒤에 호양공주를 숨겨놓고 넌지시 송홍의 의사를 떠보았습니다.
사람이 부자가 되면 친구를 바꾸려 하고 귀하게 되면 아내를 바꾸려 한다는 속담이 있는데 과연 맞는 말일까?
송홍은 근엄한 표정으로 답변하였지요.
소신의 어리석은 생각으로는 빈천지교불가망, 즉 가난할 때 사귄 친구는 잊어서는 안 되고 조강지처불아당, 즉 구차하고 천할 때 고생을 같이 하던 아내는 절대 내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굽힐 줄 모르는 태도에 감동한 광무제는 살짝 공주를 뒤돌아보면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단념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였다고 합니다. 빈천지교는 불가망이요, 조강지처는 불아당이란 말은 송홍의 답변에서 유래한 것으로 이후 조강지처라는 말이 널리 쓰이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광무제 유수가 왕망의 신나라를 타도하고 후한을 세워 한나라를 부흥시키는 과정, 특히 3,000명으로 100만 대군을 물리쳤다는 곤양의 싸움을 중심으로 그와 관련된 사건과 일화를 돌아보았습니다. 마치겠습니다.